샌디에고 파드레스 현지 팬들이 김하성 선수에게 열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슈퍼캐치 하나 보여줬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지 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고 또 왜 열광하고 있는지, 그리고 김하성 선수 작년에 비해서 무엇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Daniel 김입니다. 오늘 오전에 있었던 경기에서 말이죠, 김하성 선수가 몸을 아끼지 않고 좀 위험했던 장면이었긴 했었습니다만은 허슬 플레이, 슈퍼캐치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경기 중에 오늘 펫코팍을 찾았던 샌디에고 파드레스 팬분들이 기립박수를 보낼 정도로 엄청난 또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자, 일단 현지 팬들의 SNS 반응을 확인해 보자면은요, 타티스가 징계를 받은 상황에서 김하성이 없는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상상하기도 싫다. 정말 김하성의 최고의 캐치였다. 매니 마차도는 옆에서 포기했는데 김하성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서 슈퍼캐치를 보여줬다. 김하성은 팀 전체에 에너지를 불어넣는 선수이다. 어메이징한 플레이였다. 샌디에고 파드레스 현재 그리고 미래의 유격수는 김하성이다. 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현지 팬들 김하성 선수에게 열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티스 주니어 선수 약물 복용 관련해서 얼마 전에 출장 정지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김하성 선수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다. 이런 현지 팬들의 반응을 볼 수가 있었는데, 자, 그렇다라면은 본격적으로 김하성 선수 작년에 비해서 무엇이 달라졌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공격적인 기록을 살펴보면은 작년에 비해서 모든 것이 좋아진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WAR로 확인을 해봤었을 때 베이스볼 레퍼런스닷컴에서는 3.5, 그리고 팬그래프닷컴에서는 2.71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김하성 선수의 연봉이 600만 불 아니겠습니까? WAR 하나당 한 800만 불 정도다라고 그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베이스볼 레퍼런스닷컴에서는 이미 3을 넘어섰기 때문에 올 시즌 김하성 선수 연봉에 비해서 몇 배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타격감이 좋아지기 시작했죠. 올 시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김하성 선수가 조금 슬로우 스타터 같은 느낌으로, 예를 들어서 5월에 타율이 1할 9푼 6리였고요. 6월 한 달 동안은 2할 3푼 1리. 하지만 7월 한 달에는 3할 1푼 4리, 그리고 8월 한 달 2할 7푼 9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반기 들어서면서부터 타율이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김하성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는 더 이상 단순히 수비만 잘하는 유격수가 아니라 공격 쪽에서도 팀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역할을 김하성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면은 작년에 비해서 이 공격적인 부분 말이죠, 김하성 선수가 무엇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빠른 공 대처 능력. 작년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시즌이기 때문에 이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강속구에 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가 김하성 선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빠른 공에 어느 정도 대처하는 모습을 김하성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 이 빠른 공의 타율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빠른 공 타율이 2할 3푼 1리였는데, 하지만 올 시즌은 2할 7푼 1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3할까지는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메이저리그 강속구 투수들을 상대로 타율 2할대 중후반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결과가 아닌가 싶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에는 분명히 김하성 선수가 빠른 공에 조금 뭐 타이밍이 늦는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올 시즌만큼은 김하성 선수가 어느 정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올 시즌과 작년 시즌 김하성 선수의 스트라이크 존별 타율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 high fastball, 이 높은 존에 공이 들어왔었을 때 잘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올 시즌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 메이저리그에서 이 high fastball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는 high fastball에 잘 대처하지 못하는 김하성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올 시즌만큼은 분명히 분명히 김하성 선수가 이 높은 존, 특히 high fastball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단순히 김하성 선수가 작년에 비해서 뭐 빠른 공을 잘 친다, 뭐 이게 전부가 아니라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높은 high fastball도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공뿐만이 아니라 슬라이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른 변화구에도 김하성 선수가 잘 적응하는 작년에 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올 시즌 김하성 선수 이 다른 유격수들과 비교했었을 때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WAR 기준으로 봤었을 때 팬그래프닷컴에 의하면은요, 전체 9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팬그래프닷컴에서는 2.7을 기록하고 있는데, 자, 일단 유격수 포지션에서만큼은 톱10 안에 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2.7이라는 게 어느 정도로 좋은 기록이냐 하면은요, 뭐 대형 유격수로 평가를 받고 있는 칼로스 코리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13위, 그리고 류현진 선수와 함께 뛰고 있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선발 유격수 보 비셋 선수 같은 경우에는 14위거든요. 일단 WAR 기준으로 봤었을 때 칼로스 코리아보다 그리고 보 비셋보다 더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선수가 바로 김하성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말이죠, 이 김하성 선수의 디테일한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제 눈에 들어온 아주 재밌는 기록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유인구 스윙입니다. 유인구를 던졌을 때 다른 유격수들에 비해서 말이죠, 김하성 선수가 잘 골라내고 있는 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올 시즌 김하성 선수의 이 유인구 스윙률이요, 16.9%입니다. 자, 16.9%가 어느 정도로 좋은 기록이냐 하면은요, 메이저리그 유격수들 다른 유격수들과 비교했었을 때 전체 3위에 해당하는 기록이거든요. 일단 나쁜 공에 배트가 안 나가는 모습 올 시즌도 김하성 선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물론 지금 이 시점에서 김하성 선수가 뭐 리그 톱급이다, 리그 톱급 유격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공격적인 부분에서 작년에 비해서 올 시즌 많은 부분들이 좋아졌고요. 다른 유격수들, 다른 메이저리그 유격수들하고 비교해 봤었을 때 전혀 밀리지 않다. 경쟁력 있는 시즌을 보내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년차 시즌 그리고 샌디에고 파드레스 win now mode에 들어간 팀 아니겠습니까? 갑작스럽게 타티스 주니어 선수가 돌아오지 못하게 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샌디에고 파드레스에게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되는 선수가 바로 김하성 선수인데, 자, 일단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지금의 좋은 흐름 김하성 선수가 잘 유지해 가면서 샌디에고 파드레스 가을 야구하는 모습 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